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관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WING의 FX rack, effector rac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32에서는 총 8개가 있었죠. 그래서 앞쪽에 프리미엄 rack, 조금 계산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effector들이 있었고요. 뒤쪽은 standard FX라고 해서 GEQ나 뭐 그 밖에 일반적인 FX들이 있었습니다. WING에서는 두 배로 늘었어요. 오늘은 앞쪽에 프리미엄 FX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과를 좀 알기 위해서 요거를 insert에 한번 걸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보컬에 한번 insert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보컬은 EQ나 이런 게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약간 좀 두껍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 자, insert. 그리고 여기 FX rack. 일단은 on 먼저 누를게요. 그리고 FX rack. 요 앞쪽이 special rack이라고 했습니다. 요 첫 번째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는 사용 중에 있습니다. 다시 assign 재설정 하시겠습니까? Yes, confirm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reverb를 보면 제일 앞쪽은 색깔이 같은 계열의 effector들이 있어요. 그리고 hall, room, chamber, plate, concert, ambience 이렇게 공간이 다른 느낌의 그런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줄은 렉시콘 480이라는 제품을 흉내낸 거예요. 그래서 hall reverb 이렇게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FX를 50%만 좀 줄일게요. 이렇게 해서 50%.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Pre-delay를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자, decay 얼마나 가나 한번 볼게요. 5초까지 가네요.
주님의
자, 이런 식으로 잘 조정해서 찬양대나 아니면은 뭐 느린 곡에서 분위기 있는 reverb를 만들 때 잘 조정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뒤쪽에 있는 것들도 reverb에 좀 성향이 다른 거고요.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서 느낌이 어떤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줄 첫 번째 VSS3. 요거는 TC 일렉트로닉스의 시스템 6000이라는 reverb 아주 명기인데 거기에 있는 reverb예요. 근데 지금 얘는 지금 펌웨어가 1.03인데 1.04가 나오면서 뭐가 바뀌었냐면 이 아이가 decay가, 지금 decay를 제가 만진 건데 decay가 막 다들 10초 막 9초 8초 막 이랬어요. 이거 눌러주시고 자, 7.59초. 아까 앞에 reverb 5초만 해도 엄청 소리가 길었죠. 7.9초 뭐 이렇게 누르시면 load 누르시면 8.4초, 5000 hall 보면 8.88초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큰 공간이었거든요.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길죠. 다른 세팅 성당 한번 올려볼까요? 성당 이건 9초까지 나오네요.
자, reverb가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는 이 제품 특징인 줄 알았는데 버그였습니다. 하여튼 1.04에서는 이거 해결이 됐다니까 차후에 한번 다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Vintage Room. 이 reverb는 RMX16이라는 빈티지 reverb를 흉내낸 거예요. 그래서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불러온 내용이죠. 좀 짧네요. 이거는 뭐 따로 preset이 뭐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사이즈 한번 최대로 키워보고 decay도 좀 길게 가볼게요. 아, 20초까지 가네. 우와. 한번 여기서 한번 소리를 내볼게요. 자, 그 다음도 역시나 빈티지인데 이 아이는 EMT 250이라는 reverb를 그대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 뭐 plate reverb로 유명한 EMT사의 그 reverb인데, 제가 이것도 블로그에 매뉴얼을 번역해 놓으면서 원래 제품 사진을 제가 올려놨거든요. 그거 나중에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무슨 컴퓨터처럼 생겨갖고요. 하여튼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어요. 그래서 이 reverb, vintage reverb 일단은 4.5초가 최대고요. 그리고 한번 나머지는 그냥 해서 high cut이 지금 풀려져 있는데 한번 그냥 들어보겠습니다. 자, 5kHz로 한번 해볼게요. high cut을. 고음이 살짝 죽을 거예요. 네, 뭐 4.5초 이런데 하여튼 느낌이 또 다른 reverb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Vintage Plate라고 돼 있죠. 이 아이는 EMT140이라는 또 그 EMT사의 plate reverb예요. Plate는 철판을 얘기하는데 철판의 떨림을 갖고 reverb를 만든 아주 유명한 reverb입니다. 그 철판 특유의 울림으로 인한 색깔이나 뭐 이런 느낌 때문에 보컬이나 이런 거에 조금 이게 편안하게 묻을 수 있는 그런 reverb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번 소리 들어볼게요. 네, 조금 두껍게 나오네요. Decay를 한번 길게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두꺼운 감 있는데 low cut을 좀 치고 한번 컬러를 좀 바꿔볼게요. 컬러. 자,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컬러 반대로. 네, 이렇게 해서 뭔가 VS3나 앞에 480 reverb하고는 좀 약간 질감이 좀 다른 느낌이 있는데, 원래 이 제품의 성향이 뭐 윙에서 100% 그거를 재현해냈다고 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 부분을 감안해서 계속 써보면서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gate reverb. Gate reverb는 snare에다 한번 걸어보는 게 낫겠네요. 그러면은 snare에서 자, select insert에 자, 아까 gate reverb 쓰고 있는데 지금 on 하고, 자, 여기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Snare decay가 좀 짧죠? 한번 길게 가볼게요. 1초밖에 안 되네요.
자, diffuser 뭐 최대로 한번 다 걸어볼까요? 소리가 어떻게 바뀌나? Low는 좀 깎겠습니다. Attack은 좀 빠르게 할게요. Decay 1초. Reverb가 가다가 게이트가 걸린 것처럼 죽죠. 그래서 snare 같은 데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타으 타으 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한번 100%로 놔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지금 one tone이랑 반씩 섞여서 이런 느낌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빠른 곡에서 snare 같은데 예전부터 많이 써오던 그런 reverb예요. 자, reverse, 이거는 뒤집힌 reverb죠. 그렇게 해서 한번 이건 100%로 해서 들어볼게요. 자, FX mix를 100%. 자, 느낌 아시죠? 예, snare가 탕 하는데 스악 그러죠. 자, 이런 식으로 reverb가 뒤집힌 느낌의 그런 reverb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delay랑 reverb가 섞여 있는, 여기 지금 깜빡거리죠? 이건 tap delay 찍어주란 얘기예요. 자, delay 레벨 좀 키워볼게요. 어떻게 나오나. 그리고 one source를 좀 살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한 번만 때려볼게요. Snare를. 두 번째 비슷하게 나오는 건 delay예요. Delay를 좀 줄여볼까요? 처음에 원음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delay가 나오는데 reverb가 섞여서 나옵니다. 그렇죠? 그렇게 활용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과하게 걸긴 했어요. 첫 번째 게 생음, 그 다음에 너무 과하게 걸어서 두 번째는 delay랑 reverb가 걸리는 건데 좀 세게 나와요. 예, 뒤에 피드백 한번 더 줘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delay랑 reverb가 섞여 있는 그런 effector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shimmer reverb, 이거는 그 모던한 그 worship이나 modern rock 같은 데서 기타가 음표는 좀 적게 연주하고 effector로 효과음을 줄 때 신디사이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좀 신디사이저 톤도 섞여 있어요. 좀 특이한 effector고요. 그래서 연주자가, 특히 기타리스트 연주자가 좀 연주를 잘 해줘야 돼요. 이런 effector들을 주로 쓰는 장르를 ambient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 연주는 사실 ambient 연주한 게 아니어서 좀 음표가 많아요. Ambient는 음표를 많이 쓰진 않는데 그래도 한번 기타에다 걸어 보겠습니다. 기타에다가 네, 한번 이 effector를 걸어 볼게요. 자, shimmer를 한번 100%로. 자, 특이한 소리가 들리죠? Reverb인데 뭔가 신디사이저 같은 소리가 들려요. 네. 20초. 자, 이런 식으로.
자, 하여튼 뭐 베델이나 힐송 같은 데서 가끔 이런 사운드 좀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 용도를 이 안에다 넣습니다. 그래서 기타리스트가 만약에 없으면 서로 협의를 해서 이런 부분 엔지니어가 걸어줄 수 있긴 한데 그럼 좀 일이 많아지겠죠, 엔지니어가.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은 spring reverb. 요거는 기타 앰프에 들어있는 그 발로 잘못 차면 따라라라랑 그러고 울리는 그 reverb, spring reverb인데, 예, 뭔가 그 spring reverb 느낌이 나죠. 기타 앰프 안에 들어있는 그 spring reverb를 구현해냈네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아주 유명한 로랜드의 Dimension D라는 그런 코러스입니다. 자, 원래 모델명은 SDD320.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일반적인 코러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off, on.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다른 이펙터가 지금, 예. 자, 이런 식으로. 자, 일반적인 코러스죠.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이것도 코러스 제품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뭐 low cut, high cut 잡을 수 있고요. 좀 일부러 과하게 걸어봤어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Flanger, 뭔가 쉬용 하는 소리죠. 자, 일부러 장난스럽게 좀 걸어봤습니다. 스피드를 조금 낮추면 찌웅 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flanger, 그리고 스테레오 delay. 기존의 스테레오 delay는 뭐 이렇게 좀 탭 템포를 그대로 해서 8분음표, 뭐 4분음표 요 정도로 했는데 16분음표까지. 요 아이는 종류에 따라서는 요 그 부점을 좀 바꿀 수가 있어요. 좌우로 또 스테레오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jumping을 할지 그 세팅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단순 8분음표, 16분음표 이런 delay랑은 살짝 달라요. 한번 들어볼게요. 좀 feed를 좀 많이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좀 만지고 일단 1대1 우리가 많이 듣던 거죠. 그 다음에 1대 8분의 9. 이거 뭐 약간 스테레오감이 느껴집니다. 자, 약간 좀 특이하게 움직이죠. 자, 이런 식으로 박자에 부점이 붙는다든지 뭐 세리단 triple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런 식으로 delay로 스테레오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변형시켜서 줄 수 있습니다. 이 offset 같은 경우도 타임을 약간씩 앞뒤로 당기거나 밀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자, 그 다음은 ultra delay. 얘도 뭐 그런 비슷한 건데 이 스테레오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그림이 있어요. 이게 지금 panning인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든지 뭐 왼쪽에서 오른쪽 갔다가 위에서 아래로 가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반복, 지금 4번 반복인데 이걸 좀 더 많이 해볼까요? 몇 번 반복할 건지 나가는, 이건 피드백이라는 그런 파라미터가 있는데 이 아이는 그냥 이렇게 몇 번 반복할 거냐고 그냥 대놓고 물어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팩터 같은 경우도 뭐 몇 점 뭐 이렇게 약간 좀 부점이나 그런 걸 좀 살릴 수 있게 한번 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에서 우로. 자, 이렇게 panning이 되고요. 점프하면 자, 좌우 왔다 갔다 하네요. 네, 그리고 포커스. 네, 점점 더 가운데로 모아지는, 반대로 스프레드는 가운데서 좌우로 벌어지는, 그리고 슬로프는 네, 슬로프가 기울기거든요. 근데 요 세기를 좀 조절해주는 그런 게 좀 있나 봐요. 자, 마지막 거만 조금 밝게 돼 있고, 네, 밝을수록 그게 강하게 나온다는 거네요. 네, 점점 사라지겠죠. 이렇게 해서 시각적으로 참 쉽게 이해를 할 수 있게 해놨네요. 이거를 참 한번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고 이거를 자, 여기 부점 한번, 요즘에 delay 부점을 또 많이 중요시하죠. 1대1 들어봤으니까 다른 거 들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delay에 대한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 뭐 width 뭐 이렇게 스테레오감을 좀 더 넓혀주거나 그렇게 해주는 역할도 좀 있습니다. 스테레오를 뭐 이게 좌우 panning인데 스테레오를 만약에 더 넓게 한다. 100%까지 밖에 안 되는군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모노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스테레오감을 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조정을 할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 tape delay. 테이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아날로그 테이프로 이쪽에선 녹음하고 뒤선 재생하고 그 속도 차이나 이런 부분을 가지고 delay를 만든 그런 장비예요. 근데 테이프가 이렇게 flutter라는 게 생겨요. 그럼 wow flutter 그래갖고 막 소리가 좀 이상해지는 그런 게 생기는데 그런 기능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drive saturation, 좀 과하게 테이프에다 녹음을 하면 좀 소리가 깨지긴 하는데 뭔가 그 특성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드라이브도 있고 한번 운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소리가 완전 lo-fi하게 죽죠. Sustain 좀 더 길게 해볼게요. 자, 드라이브 걸어볼까요? 네, 하여튼 드라이브 뭐 그렇고요. Wow flutter 걸면 뭔가 테이프 속도가 불안정해서 그 막 떨리는 듯한 그 느낌 있죠. 이건 좀 심하다. 네. 적당히 걸면 아날로그틱한 lo-fi한 그 느낌을 사용해서 아주 특별한 그런 delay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oil can delay. 저도 이것은 좀 생소해서요. 네, 약간 좀 네, 이런 성향의 delay입니다. 네, 좀 특이한 sustain을 되게 길게 했더니 오래 가는군요. 하여튼 이런 식의 delay가 있고요. BBD delay는 뭐 그냥 일반 기타 꾹꾹이 delay 같아요. Tap delay도 안 되고 통상적인 delay 같아요. 짧게 해볼까요? 아, 되게 short delay가 나오는군요. 그럼 이걸 최대로 줄여버리면 이걸로 doubling 해도 되겠어요. 뭐 꼭 뭐 이렇게 long delay를 쓸 수는 있지만, 그 old한 음악에 그 이렇게 막 보컬 doubling 하고 그런 곡들이 있거든요. 그 용도로 쓰면은 딱 맞겠네요. 처음엔 이렇게 단순한 걸 어디다 쓸까 했는데 지금 short delay로 써보니까 이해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스테레오 피치, 뭐 이것도 Lexicon 모양이긴 한데 그 Lexicon PCM 그 effector 안에 있는 그 pitch shifter를 흉내냈나 보네요. 요거는 제가 예전에 그 pitch shifter 사용해서 보컬들 풍성하게 하기 그거 있었죠. 자, 이거는 목소리가 좀 재밌어지기 때문에 네, 일단 인도자께 좀 양해를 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거룩
Semitone은 반음씩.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예전에 제가 이거 복면가왕 그런 거 만들기 뭐 그런 걸로도 설명드렸고요.
한 번 더. 변찮는 주님의
그리고 센트는 100센트가 반음이에요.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50센트라면 반의 반음이겠죠. 약간 피치를 아주 살짝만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doubling하는 팁을 설명드릴 때 썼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dual pitch, 아까랑 같은 건데 L, R의 세팅이 별도로 가능한 그런 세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external 있는데 이 아이는 특별한 effector가 있는 게 아니고 외부 단자로 연결을 해서 지금은 assign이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래서 외장 reverb라든지 외장 effector를 쓸 때 쓰는 그런 단자입니다. 이렇게 FX를 외장으로 쓰더라도 FX rack이 뭐 따로 버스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버스 같은데 insert로 할당을 해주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프리미엄 FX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오른편의 standard FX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헤븐리 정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